시작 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용의 머리와 뱀의 꼬리라는 뜻으로 처음은 왕성하나 끝이 부진한 현상을 이르는 말. 용두사미. 줏대 없이 남의 의견에 따라 움직임. 부화뇌동. 열 번 찍어 베는 나무라는 뜻으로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음을 이르는 말. 시뻘지목. 경솔하여 생각 없이 망령되게 행동함. 경거망동. 정수리에 침을 놓는다는 뜻으로 따끔한 충고나 교훈을 이르는 말. 정문일침. 비슷한 것이 많으나 서로 같지는 아니함. 유만부동. 남자는 지고 여자는 인다는 뜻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살 곳을 찾아 이리저리 떠돌아다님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남부여대. 같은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앞뒤가 서로 맞지 아니하고 모순됨.
자가당착. 학식이 있는 것이 오히려 근심을 사게 됨. 식자우환. 불을 보듯 분명하고 뻔함. 명약관화. 여우가 죽을 때 머리를 제가 살던 굴이 있는 언덕으로 돌린다는 뜻으로 죽을 때라도 자기의 근본을 잊지 아니함을 이르는 말. 호사수구. 손아랫사람이나 지위나 학식이 자기만 못한 사람에게 모르는 것을 묻는 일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함. 불치하문. 서로 우열을 가리기 힘든 형세. 백중지세. 아홉 마리의 소 가운데 박힌 하나의 털이란 뜻으로 매우 많은 것 가운데 극히 적은 수를 이르는 말. 구일모. 입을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함. 함구무언.
산을 쌓아 올리는데 한삼태기의 흙을 게을리하여 완성을 보지 못한다는 뜻으로 거의 이루어진 일을 중지하여 오랜 노력이 아무 보람도 없게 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공휴일괴. 동쪽을 가리키기도 하고 서쪽을 가리키기도 한다는 뜻으로 근본은 제쳐놓고 딴 것을 가지고 이러쿵저러쿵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지동지서. 아주 공평하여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아니하다. 무편무당. 친구 사이에 매우 두터운 정을 이르는 말. 금란지교. 자기를 알아주는 참다운 벗의 죽음을 슬퍼함. 백아절현.